안녕하세요. 개구티비 패닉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하락장에서 관심 종목을 언제부터 매수를 진행해야 하는지 제가 사용 중인 매매 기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 매매 기법은 제가 지금도 십 년 이상 사용한 기법으로 여러분들이 당장 사용하기는 쉽지 않으실 수 있으나 몇 번 보시면 금방 습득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오픈하는 이유는 주식 초보자분들이 종목을 매수하실 때 무작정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기준을 갖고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기준 잡기가 힘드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 도움이 되고자 오픈합니다. 어, 우선 먼저 차트와 이동평균선 나온 차트와 거래량 그리고 MACD oscillator가 필요합니다. 지금 요 oscillator는 이 지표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MACD oscillator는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의 교차를 보다 정확하게 인식하기 위하여 MACD 값에서 시그널 값을 빼서 히스토그램 형식으로 표현한 것이다. 참 말이 어렵네요. 뭐 계산식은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요. 적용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MACD oscillator 값이 영선을 상향 돌파할 때는 매수 시점으로, 음, 하향 돌파할 때는 매도 시점으로 인식을 한다. 어, 그러니까 위로 상승을 하면 매수, 밑으로 하락하면 매도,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이 밑에가 아까 MACD oscillator인데요. 이게 하락, 상승, 하락입니다. 하락할 때는 주가가 하락을 하고요. 상승을 할 때는 또 주가가 상승을 합니다. 어, 거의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자, 그래서 하락할 땐 매도, 이렇게 상승할 땐 매수, 이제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얘는 상승 추세일 때 사용하는 게 더 정확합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지금 올해 삼월달 삼월 이십삼일 날 저점을 찍고 상승 추세를 탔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제 하락 추세였는데요. 요 하락 기점을 볼 때 oscillator는 하락을 하고 있죠. 또 이제 상승을 할 땐 상승을 하지만 또 하락을 할 때 하락을 합니다. 하락 일 번, 이 번을 봤을 때 일 번 주가가 이 번 주가보다 높습니다. 반대로 이제 여기는 상승 추세입니다. 상승 추세일 때 일 번, 이 번 보실까요? 일 번이었을 때 주가가 이 번일 때 주가보다 낮네요. 결국은 반, 반대인 현, 지금 반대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왜 하락일 때 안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어, 이제 상승이니까 여기서 매수를 하, 하겠죠. 어, 매수를 하면 좀 맞긴 하겠지만 계속 들고 가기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부분이 상승을 한다고 하지만 하락을 하는 모습이네요. 좀 맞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 일째도 상승을 한다고 지금 나와 있지만 하락, 오 일째도 상승을 한다고 있지만 뭐 상승 왔다 갔다 하네요. 네. 근데 역으로 이제 상승 추세일 때 한번 보겠습니다. 이날 사게 되면 그 이후부터는 쭉 상승을 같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보이시죠? 네. 그래서 요걸 이제 한번 제가 한번 사용을 하겠습니다. 쉽습니다. 마지막 저점을 찍는 날에 하락을 같이 했고요. 그 이후에 상승, 좀 올라갔네요. 상승. 그 다음에 하락을 했지만 여전히 힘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다음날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매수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거의 영선이 가까웠을 때 상승을 하네요. 이날 여러분들은 부담 없이 매수를 하게 되면 쭉 가져가시면 이만큼의 수익이 날 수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 이후에 계속 횡보를 하고 있다가 이제 요 oscillator 사용할 때는 상승 다음에 하락이 한 번 정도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사용을 해야 더 정확합니다. 자, 이번에 또 이제 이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하락하고 있다가 이제 상승 추세로 돌아섰을 때 여기서 이제 한번 뭐 제가 매수를 했다고 보겠습니다. 매수. 물론 이제 초반이라 뭐 이 좀 했으면은 여기서 팔 수 이나 팔 수가 있으나 뭐 상투에서 잡았을 경우 그런 경우는 뭐 한 좀 한 달 정도 갖고 있으면 또 이게 계속 상승 추세였기 때문에요. 또 지금 수익 구간에 들어올 수도 있는 모습이니까 그거는 또 걱정이 없으실 겁니다.
요날 이제 보시면 다시 또 이제 유월 이일 날도 상승할 때 매수 쭉 한번 보겠습니다. 그 이후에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하락으로 반전하기 전까지 들고 계셨다가 오일선 깨지는 거 보고 팔아도 됩니다. 또는 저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삼이 상승할 때 처음 제가 이걸 적용할 때는 하나, 둘, 셋, 삼이 상승했을 때 그 정도에서 하나 어느 정도 일부분 덜어냈고요. 그리고 나서 오일선을 좀 이제 깨려고 할 때 또는 이제 오실레이터에서 오실레이터가 가장 상승이 높았을 때, 그리고 그 다음에 떨어졌을 때, 요때 이제 거의 이제 또 매도를 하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나름대로 기준을 정해서 이렇게 제 매매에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하락이 심했는데요. 오늘 같은 날도 좀 적용을 한다고 하면 얘가 지금 아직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하락장에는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분할 매수를 하신다 하셔도 얘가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릅니다. 지난 삼월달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디까지 떨어질지 몰랐습니다. 이걸 계속 매수를 할 수가 있는 상태가 아니죠. 네. 뭐 어떤 티비에서는 전문가가 뭐 이날부터 분할 매수하라고 하는데 자기는 안 할 겁니다. 분할 매수를. 네. 근데 자기 돈 아니니까 하라는 것 같은데 언제 합니까 이게? 물론 지금 오실, <clears throat> 오실레이터로 여기에 적용이 지금 됩니다. 네. 제가 지금 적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이건 좀 응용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좀 어려워서 그거는 나중에 시간 날 때 한번 적용 한번 해보고요. 오늘은 그냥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사용해도 된다. 추세선 때 이렇게 사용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진다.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은 예, 하고 있습니다. 또 간단하게 칠월 이십사일 날 상승이니까 이때 매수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어느 정도 익절 오일선 이탈 전까지 쭉 가져갑니다. 가장 최고점이네요. 그리고 최고점 다음날, 그러면 이날 올 매도 이런 식으로, 또는 오일선 떨어져 꺾이는 때 올 매도 이런 식으로. 이미 하락할 때, 하락으로 떨어질 때는 당연히 다 팔아야 되는 부분입니다. 상승 구간에 있을 때는 팔아야 되지만 상승 구간까지 계속 갖고 있다가 하락 반전, 그러면 이때는 이제 물량을 다 파셔야 되는 거고요. 이제 이게 기본적인 이제 흐름이고요. 여기서 여러분 거에 여러분 걸로 만드셔서 응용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아, 참, 요거를 좀 더 설명을 드리면, 내일장을 보게 되면은 사실 요 차트만으로는 내일장은 하락입니다. 왜? 지금 현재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뚫고 내려가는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선 이동평균선 밑으로 내려갈 거고요. 만약에 캔들이 내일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큰 상승력이 없다고 하면 오일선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요 유월 십오일 날 요 모습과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요. 대개 상승 추세였을 경우는 하락 다음에 상승이 나오고요. 또 약간 살짝 눌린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럴 경우 보시면 oscillator는 상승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때는 여러분, 이때는 좀 약간 살짝 응용을 해서 음봉 때도 살 수가 있어요. 음봉이지만 상승을 하고 있죠. 그러면은 이때 또는 이때 또는 이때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다른 종목을 한번 볼까요? 음, 이 한수테크닉스 또 제가 그냥 랜덤으로 한번 봤는데 얘까지만 보겠습니다. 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오일선 뚫고 내려오기 때문에 하락 가능성이 좀 큽니다. 그리고 이게 어, 지금 현재 아직은 더 음, 하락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데, 우선은 또 이제 제가 지금 엘비세미콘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얘도 그렇고 한수테크닉스도 그렇지만 우선 저점을 잘 지지하는지 내일도 그걸 좀 잘 보셔야 돼요. 내일 저점을 잘 지지하느냐, 이걸 지지를 한다고 하면 당연히 이쪽에서 이제 모아가 가실 거니까 상승에, 상승으로 이제 갈 가능성이 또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거고요. 한수테크닉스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지지를 한다고 하면 당연히 상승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clears throat> MACD oscillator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상승 추세였을 때 빨간 상승봉 첫날 매수 쭉 갖고 있다가 뭐 여기가 최대네요. 여기서 매도, 다시 내려오고 내려오고, 제가 초보자분들은 여기 파란색 다음에 이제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이제 빨간색 되는 날에 매수, 그리고 쭉 가져갑니다. 좀 무리하게 가져가셔도 되고요. 꺾일 때까지 가져갑니다. 이날 꺾이네요. 이날 매도. 이런 식으로 MACD oscillator를 차트와 같이 거래량과 같이 보시면 어, 좀 더 초보자분들이 언제 매수를 해야 될지 고민을 좀 더 덜어내실 수 있습니다. 어, 제가 또 이렇게 오픈을 해드렸는데요. 뭐 이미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모르고 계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어, 제가 이 알려드린 이 매매 기법이 어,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수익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 내일은 추천 종목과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 뵙겠습니다.